수명을 늘려주죠? 네. 그게 몇 번째야? 네. 다섯 번째죠? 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것들이 아인슈타인이 봤으면 뒤로 졸도할 거 맞아 안 맞아? 아인슈타인이 봤으면 기절 초풍할 일 아닙니까? 이게 어느 종교 조직에서 이런 말을 하는 자가 있나? 누가 눈앞에서 지구를 축복을 주고 빼고 달을 주고 태양을 붙들고 명왕성을 가게 하고 오게 하고 할 자가 어디에 있어? 여기 나밖에 없잖아. 그래요. 그러면 허경영이가 <laughs> 여러분 수맹연장 내 해줬죠? 네. 수맹연장 하면 또 증거를 보여주지? 네. 눈으로 보여줘 안 보여줘? 네. 그런 것도 여러분 보면 알죠? 그런데 네. 수맹연장 해줬다고 교만 방자하고 밥도 안 먹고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수명 연장해 줬다고 야 나는 이제 밥도 안 먹어도 120년이야 그러면 되나 안 되나 120년 살게 해줄까요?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수명 연장을 해 줬는데 거기에 보답해야 돼안 해야 돼. 뭐 이런 걸좀 준다든지. <laughs> 하늘 문을 지을 때저 아, 사람이 수명을 연장해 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좀 약간 뭐 이러면은 되는데 수명 연장해 줬으니까 허경이 이제 더 이상 볼 일도 없어. 뭐 아니 이러고 뭐 이러면은 좀 서운하겠죠? 맞아 맞아. 어. 어. 내가 마치 이렇게 하니까 뭐 돈을 좋아하는 사람 같아 보여요? <laughs> 솔직히 해야 돼 솔직히 해야 돼 수명연장을 공짜로 지금 해주고 있거든 그런데 수명연장 해줬다고 뭘 주는 사람을 내가 못 봤어 어, 이게 주고받는 맛이야 어, 그러면 하늘공이 빨리빨리 지어지고 여러분들이 쉼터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리고 하늘공 밥값이 더 내려가고 방값도 더 내려가고 나중에는 우리가 무료로 제공하는 회원들에 관해서는 무료로 제공하면서 죽을 때까지 와서 있을 수가 있잖아. 좋아 안 좋아요? 여기는 운동코스가 좋아요. 나이가 든 사람도 다닐 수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낙원이야. 개울이 운동을 하는 길을 따라 다녀. 그렇게 1년 내내 개울물이 내려와. 좋죠? 어, 그래서 수명 연장하는 건. 앞으로 돈을 받게 될 거예요. 어? 어, 지금까지는 공짜로 해줬어. 그런데 어? 이달부터 하늘군 공사를 착수했어. 어. 왜 착수했냐. 지금 어제까지 하늘군 공사가 몇 억이 들어갔고 지금 본 건물 기초공사를 해야 돼. 토목공사 들어가. 그 다음에 빌딩이 하늘궁 한만 명이 들어갈 건물이 3, 4개월 안에 빼대가다 올라서야 돼. 굉장히 급박하죠? 그럼 그러니까 뭐가 이게 좀 필요하겠지. 건축이, 그죠? 그래서, 일을 과감하게 진행했어. 우리는 가장 불경기, 가장 안 좋을 때 지키 시작하는 거야. 인간들과는 반대로 해요. 반대로. 알겠죠? 가장 어려울 때 시작하는 알겠죠 그래서 어떤 복지대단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요 어느 날 자기 통장에 돈이 돈천억이 들어왔어요 어떤 독시가가 대기업이 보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놀래가지고 그 직원이 두세 명밖에 안될때야바쁘지는 사람이었는데 무이탄 무의탁자들밥 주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돈을 다시 돌려줬어요. 왜 돌려줬느냐? 자기 마누라고 앉아 가지고 그 돈을 보면서 여보, 이 돈을 우리가 받으면 우리가 이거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우리는 없는 사람들 도움을 받아 가지고 없는 사람을 도와야 돼. 이거는 하늘의 뜻이 아니야. 재벌의 심부름 일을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이 돈을 돌려주기로 하자. 그래 돌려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한게 아니고 그 기업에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방송국에서 질문을 하니까 그 답을 해야 될거 아니야. 그럼 그래 우리가 그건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몇푼 이상 오는 돈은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없는 사람들 십시일반 보태서 가난한 사람 밥을 퍼주지. 우리는 그런 사람들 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돌려줬습니다. 그 대단해 안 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 양심적인 사람이야. 그걸 돌려줬어. 우리는 회원 여러분이 내는 잔잔한 것이 필요하지. 무슨 재벌이직을 지어 준다. 당장 급하지가 않아. 우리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태는 거 가지고 지어야 돼. 이해가죠. 네. 그래, 많은 사람이 협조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까 그 사람은 그걸 돌려준 이후에 잔잔한 모금이 많이 들어와, 안 돌아와, 성금이 그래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커져 버렸어. 공동체가 돼 가지고 저 가평, 청평 저쪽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 놓고. 뭐, 누군지 대충 아실 거야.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laughs> 그 사람이 누군지 대충 알고 있다는 사람 손 들어봐. 한 다섯 명 있네. 그 사람이 누군지 알겠죠. 그 사람은 항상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있고, 그 사람은 세상에서 연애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연애 소질이 있어. 어. 자, 여러분들이 우리 적을 짓는데도 잔잔한 게 필요해요. 큰 사람의 도움은 필요 없어. 알겠죠? 그래, 우리가 적을 세워놔면 뿌듯하잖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평일날은 내가 여기서 하고, 일요 토요일, 일요일은 거기서 해. 그럼 내가 이렇게 앉으면 앞에 만명이 보여. 좋아, 안 좋아요? 와. 만 명이 쫙 앉아 있어. 보기 좋겠죠? 네. 어, 그 건물이 들어서면저 산이 깎인 모습이 보여, 안 보여? 네. 안 보여. 거기를 탁 가려. 밤에는 언제나 불을 켜놔. 그러면 용이 눈에 불을 켜고 있는 것처럼 보여. 저 고개만 딱넘어으면그 그 건물이 탁 청와대처럼 눈에 들어와. 한옥인데, 한옥 사천 건물인데, 그 위에 언제나 등불이 쫙 여기 여기 우리 등불 켜져 있죠 하늘궁 이런 불이 밤낮으로 켜져 있어요 멋있지 않겠어요? 네? <laughs> 거기에 강의실이 엄청 크고 이렇게 길이로 앉지를 않아 내가 가운데 앉으면 좌우가 길어 이제 이해가죠? 여기서 저까지 길이는 저기까지의 길이야. 근데이 넓이 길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좌우가 그럼 내가 이렇게 앉으면은. 내가 지금 이 건물을 치면 저기 앉아 있는 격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좌우가 퍼져 있는 거지. 이렇게 앞면이 이 정도 되는데 좌우가 한 100m 돼. 좌우가. 그러니까 왼쪽에서 내 보려면 한참 봐야지. 오른쪽에 보려면 한참 아슬아슬 보이지. 이렇게 강당이 돼 있어요. 좋죠? 그런 강당이 몇 개나 돼? <laughs> 몇 개나? 이런 비문이죠. 비문 올라가서. 콘크리트로 나무 모양을 내면서 올라가는 거지. 좋죠? 음, 돈은 많이 들어가요. 음. 그 건물을 짓는데 들어간 땅값이 100억이야. 그 건물값은 또 얼마겠어? 참그 대단한 공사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는 이것도 조족지혈이에요. 새 발바닥에 무슨 <laughs> 피한 방울이야. 알겠죠? 나중에는 어마어마해져요. 상상을 초월해야 돼. 미국에도 생기고 유럽에도 생기고 막전 세계에 생기는데 건물들이 대단해. 알겠죠? 그래서 정부종합청사 무슨 뭐 대통령관저 이런 거는 건물이 아니요. 나중에는 어마어마해져요.